나는 나무 이태준. 새한 마리가 나무에 둥지를 틀고 고운 알을 소복하게 나았습니다이 알을 모두 꺼내봐야지. 지금은 안 됩니다. 착한 도련님. 며칠만 지나면 끌어놓을 테니 그때 와서 새끼들을 가져가십시오. 그럼 그러지. 며칠이 지나 새 알은 모두 새끼 새가 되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로구나. 허리춤에 넣어갈까? 둥지채 떼어갈까 지금은 안 됩니다. 착한 째리님이친분더 있으면 고운 털이 낼 테니 그때 와서 둥지채 가져가십시오. 그럼 그러지. 며칠이 지나서 와보니 새는 한 마리도 없고 둥지만 달린 나무가 바람에 울고 있었습니다. 내가 가져갈 새끼, 새가 모두 어디 갔니? 누가 아니? 나는 너 때문에 좋은 친구 모두 잃어버렸어. 너